오늘 삼색이하고 토끼하고 밥을 먹고 갔습니다. 제가 아이들 보내고 나서 차분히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어제 그분들을 내한테 악불다는 처음부터 그 캣맘 동생 이 일을 벌인 그 분하고 찬양이라고 온 분 만났거든요. 그런데 만나서 하는 말들이 사람을 그렇게 힘들게 하고 그렇게 비방하고 없는 말 만들어가 나쁘게 매장시키려 했으면 와서 최소한은 정말 죄송합니다 하고 정중하게 사과하고 해야 되는데 무슨 사람 신문하듯이 한 손에 종이 들고 한 손에 만년필 들고 노트북 노트 하나 한 손에 들고요. 와갖고 자 그럼 뭐 말을 해봐라 하는데 내가 기가 차서 너무 화가 나가 화부터 나서 너무 진짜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러면 누가 지금 앞에 주고 뒤에 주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본인이 앞에 주도 본인이 누구를 이래 아를 전적으로 참 이래 케어를 한 것도 아니고 여기 다니면서 얘 조금 주고 물론 저쪽 테크 쪽하고 저 위에 정산 쪽은 지가 뭐 아들을 더 많이 챙기는가 보다. 이쪽은 정말 신경 많이 안 썼습니다. 그 캣맘이. 그래서 제가 하게 됐고요. 요쪽에 또 주는 집사님이 계셨는데 그 집사님도 커피집을 하고 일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애들을 전적으로는 이래 케어해 주지를 못하시거든요. 그래가 그 집사님이 그래도 오다 가다 여기를 오랫동안 이래 운동하고 하면서 토끼를 들어 챙겨주고 하셨어요. 그리고 그 캣맘도 물론 뭐 챙겨줬겠죠, 저 본인이. 그런데 챙겨주다가 뭐 그 지사님하고 불미스러운 일로 여기를 중단을 몇 달을 본인 말로 했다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제 또 뭐 12월 달에 와가 줬다는데 12월 달에 와가 줘도 본인이 전적으로 챙겨주고 한 건 아니잖아요. 저녁에 와갖고 좁게 이거 주고 그거 갖고 애들이 배고픔이 해소가 됩니까? 그리고 물론 그 형님도 참 저 커피집 하면서 이래 아침에 운동하러 나오면서 봉투에 가지고 주고 이라 하면 애들이 그것으로 이게 다 해소가 안 되거든요. 그라 하다 보니까 애들이 막 먹는데 허덕이고 이러다가 토끼 새끼를 제가 저 밑에서 제일 추운 날 올 1월달 초에, 그때가 12월 말가 1월달 초에 고래 개들을 만났습니다. 그때 되게 추웠거든요. 먹을 게 없어가 새끼가 애옹애옹하고 저 토끼하고 내려와가 쫑고리 갖고 그 얼어붙은 고구마를 먹는 걸 보고 거기 너무 어린아이 잘 이게 안 애들이 안 쫓아졌어요. 그래서 내가 얼른 집에 가서 북어를 삶아 갖고 보온병에 따시게 물을 넣어 갖고 그래 가지고 와서 주고 하니까 좀 먹더라고. 그 제일 처음 사진도 있습니다. 제가 안 올려서 그렇지. 그거는 이제 새끼는 안 보이고 토끼가 새끼가 그 밑에 가갖고 막 이래 놀고 이래 따신 데 있고 한 그거 왔다 갔다 하는 사진이 있습니다. 제가 그 안 올린 사진도 있습니다. 제가 중간중간 올린 것도 있지만. 그래 제가 알게 되어 갖고 주게 됐다고 방송에서도 제가 몇 번 했습니다. 그런데 언제 어느 때 무슨 개인 뭐 신문하는 것도 아니고 그게 지금 언제 어느 때 준 게 지금 중요한 겁니까? 이 시점에서 아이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. 그거를 꼬투리 잡아갖고 그러면서 본인은 자꾸 말 거짓말하면서 아니다 하고 어제 대화가 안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 봉사 배지 어제 제가 말씀했었죠. 여기 자원봉사 부산 해갖고 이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서 이 배지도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. 이 배지를 많은 시간을 해야 주는 봉사 배지입니다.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많은 시간을 해야만이 이 배지를 주거든요. 그래 이 배지를 내가 그래도 뭐 자랑하려고 가지고 나온 것도 아니고 제가 한 말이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나왔습니다. 사람은 적어도 내가 한 말에 책임을 지고 없는 말을 만들면 안 되거든요. 그런데 막 억지치기고 막 저것끼리 몇 명이 몰려갖고 한 분도 보지 않고 한 분도 여기 와서 사료를 들고 와갖고 욕봤다고 격려도 해주지 않는 사람들이 무방비로 내 저 유튜브 영상 올린 거 하나하나 체크를 하려면 완벽하게 하든가, 저거 딱 티나는 거 뭔가 이게 좀 이상하다 하는 거 그거 딱 티를 잡아갖고 댓글 잡아가 하고, 그때 영상 올린 거 보니까 거기 저 벵가리 사진 보고 벵가리가 내가 참 배가 너무 고픈, 사실 맞습니다. 배가 너무 고파가 아가 그때 몇 파스를 먹었어요. 보면 내가 여기에 진짜 다 애들 준 거 찍으려면 수백 장을 올려야 됩니다. 제 영상을. 본인 님처럼 막 같이 놀고 이런 거 막 그 1600 몇 장이나 뭐 올려놨더만은 인스타에. 그리고 지금도 그 인스타에 제 비방거를 쫙 달아놨고요. 사람이 그렇게 꼼꼼해 갖고 어떻게 사회생활을 합니까? 다들 님들 어? 어제 만났는데 또 내가 그거를 한다는 둥. 그러니까 자꾸 사람이 지속적으로 되거든요. 내가 그러고 그 조예주 씨한테도 문자도 보냈어요. 그러면 본인들이 그만큼 내 없는 말을 해가 비방을 했으면 적어도 내한테 사과를 해야지. 어? 어디 다들 똑같은 자태로 사과 한마디 없고 어찌 그리 사람들이 그렇게 기본도 안 된 행동들만 하는지 참 내가 진짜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아니 왔으면 정정하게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어? 그리고 저는 제 한 말에 책임집니다. 제가 오늘 또 해명자료 올린다 했죠. 어? 나는 분명히 말했지만 그 캣맘이 내가 먼저 했다는 게 아니고 한 거 보지를 못했습니다. 몰라 저쪽에 하는 거는 봤어요. 태크에서 저쪽에 그거 없어졌지만 그거 하는 거는 내가 그때 봤습니다. 여기 직접 내가 할 때 지가 와갖고 직접적으로 한 게 아니잖아요. 그 앞에는 자기가 뭐 저녁으로 와서 뭐 우리 여 아들을 조금씩 뭐 주고 사진 촬영해 갔는가는 모르겠는데 나처럼 이렇게 전적으로 사로터를 만들어 놓고 토끼나 이런 애들 오면 중간중간 자루도 또 갖다 놓고 물도 이래 참 몇 군데를 갖다 놓고 바위 틈에 자루도 놔놨고 이래 한 게 아니다 이랬지. 내가 그 캣맘한테 전적으로 여기 안 했다는 게 아니잖아요. 저녁에 저때 영상에서도 내가 그랬어요. 요 캣맘이 저녁으로 내 없으면 간다고. 그런 영상은 또 왜 안 보셨어요? 어? 저쪽에 집사님 형님도 말을 했고 언젠가 얼마 전에도 그 집사님 형님도 아침에 자료 놔놓고 간 것 같다고 말을 했고 뭘 내가 다 한 척 했단 말입니까? 그럼 어떻게 매번 방송할 때마다 그런 말을 합니까? 응? 그 집사가 하기는 벌써 1년 전부터 요래 했는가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내가 몇 번은 봤어요. 저 위에 저 정산에서도 보고 여기는 지가 또 본인 스스로 또 이곳은 자기는 뭐 이곳은 신경 쓰기 싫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 놓고는 내가 이제 전적으로 사로토를 꾸려놓고 하니까 얼마나 셈이 많은지 못 견디는 거라. 어? 유튜브까지 하니까 못 보는 거야. 유튜브도 내가 본인한테 해랬잖아요. 본인이 안 한다고 화를 내고 그랬잖아요. 어? 그러면서 영상 하나하나 보고 댓글 짜고 사람이 그렇게 소심하고 그렇게 자기는 완벽하지도 않으면서 자기는 그렇게 여기 와갖고 어지러 놓고 매번 가면 내가 내 저녁에 어쩌다가 아들 준 거 조금 주나고는 사진은 보니까 막 있는 사진 없는 사진 다 찍어가 올리면서 어? 나는 그래 안 합니다. 아들하고 장난도 안 치고 장난칠 시간이 없습니다. 또 어떨 때는 일 있으면 알바하고 알바를 해야 얘들을 그래도 좀 더 좋은 거 사먹이고 하기 때문에.
어디 그래 사람이 정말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하루를 보람있게 정말 헛되게 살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을 한 사람을 매장시키려고 그럽니까? 하여튼 이 영상 보시고 사과를 하세요. 다들 뭐가 잘못됐는가 다시 검토하고, 증거가 하면 내 영상 첫 올린 거에서부터 착착착착 보든가. 그리고 시름시름 토끼가 알았다는 거는, 토끼 새끼가 알았다는 거는 내 그 영상 보면 손에 애기야 아빠 아빠 하는 그 영상도 있습니다. 그거를 보고 아가 아팠던 와중에 하늘나라로 갔다 이겁니다. 범백으로 그러면 꼭 가갖고 당신들 이야기까지 모르는 이야기까지 내가 그러면 이 방송에 해야 됩니까? 내가 보지도 않은 거를 당신들이 보면 님들이 또 당신 하면 당신 한다고 시비를 걸더군요. 님들이 병원에 데려간 거 내가 그때 안 봤잖아요. 나는 병원에 데려가갖고 뭐를 어떻고 딱 둘이가 똑같더라고. 어떻게 했고 어떻게 했고 나는 안 봤으니까 그냥 어느 날 그 캣맘 동생이 와갖고 새끼 토끼 새끼가 죽어서 저쪽에 정선 야산에 묻었다 소리는 내는 이거 번복 안 합니다. 정선 야산입니다. 정선 야산에 뭐 누구하고 뭐 이런 것도 내가 지금 기억이 안 나고 야산에 묻었다 하길래 내가 그때 그 주던 와중에 아이가 없어졌기 때문에 주던 와중에 그때 저녁에 우연히 만나가 보갖고 아이가 아프다는 걸 서로 보고 그러고 그 뒷날 없어지더라고. 그러고 왜 혹시나 여기 병원에 안 데려갔으면 살았을지도 몰라요. 걔가. 제가 어느 유튜브를 보니까 이 멀쩡한 이래 그거 한 애도 세 마리를 갑자기 이제 요쪽에 그거에 있는데 의미가 없어가 있는데 딱 토끼 새끼 정도 데려갔는데 그날 밤에 세 마리를 다 죽었다는 영상을 봤거든요. 어쩌면 얘들이 차라리 엄마 옆에서 가만히 놔놨으면 살 수 있는 걸 낯선 환경에 애가 가갖고 병원에 데려가고 이러니까 거기에 충격을 받아가 본인들은 범백이라는데 충격을 받아가 더 갔을 수도 있거든요. 뭐 본인 말로는 전부 다 내 범백이라 소리를 하니까 내가 응? 그래 내가 이 말도 안 하려고 하는데 아유 차라리 놔놨으면 그때 엄마가 옆에서 엄마 따뜻한 체온으로 놔놨으면 애가 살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은 있는데 그 말도 차마 못 하겠더라고. 그런데 본인들은 막 본인 말을 다 돼 보니까 그러니까 이 영상 보고 이 영상을 봤으면 사과하세요. 반드시 사과하고 내가 구청에도 한번 가서 조사를 해볼 겁니다. 이런 그거를 주가 나 같은 사람을 뒷조사를 해라 했는가. 열심히 주고 있는데 영상 하나하나 다 체크해 갖고 트집 잡고 뒷조사를 했는가 해라고 그 뭐 본인들이 말한 동물보호협회를 알아갖고 내가 한번 명백하게 그것도 내가 알아볼, 본인들 단체로 만들어 놓은 건 내가 뭐 똑같은 사람이니까 내가 항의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근데 구청에 가서 내가 이런 어떠한 명목으로 이런 단체를 만들어 갖고 이렇게 선량한 사람들을 집요하게 유튜브 영상 하나 하나 체크까지 다 해갖고 단체로 그것도 번갈아 가면서 닉네임을 달고 와갖고 괴롭히려 했는 거 알아볼 겁니다. 아시겠어요? 영상 꼭 보세요.